아, 이뻐. 어이?
뭐야?
아니, 주인공이 나오면 어떡해. 어? 젤리 생파 선물인데. 음, 뭐 이쁘다. 어, 선생님 너무 고마워요. 이거 너무 되게 비쌌을 것 같은데.
아, 이거 이거 이제 동네 이제 마당 가면 이제 엄청 좋아하지 애들.
음. 우리 루이가 더 좋아하는데요?
그럼.
어. 야, 젤리가 생일 선물 받은 거야, 루이야. 어? 너 젤리 누나한테 감사하다고 그래. 어? 루이. 루이야. 너무 좋지? 젤리가 들어가야지, 젤리가. 젤리, 들어가. 들어가. 자, 들어가. <laughs> 알았어. 어메, 루이 거 차지했, 루이 거 됐네, 루이 거 됐어. 루이, 야. 가려놓으니까 장난치기도 좋고. 너무 귀여워. 젤리 건데 루이가 신났네.
내가 볼 때는 한 명씩 다 들어갈 것 같아. 좋아서.
루이! 왜 젤리를 깔고 있어?
아이 귀여워.
애들이 이게 이렇게 커튼이 있으니까 좋아하네. 아유, 새 거는 알아가지고 아주 신상 되게 좋아해. 신상녀들, 신상 된장년, 된장년놈이야. <laughs> 여기다. <laughs> 된장, 된장들.
여기를 뚜껑을 풀어야 돼 무조건. 여기라도.
좋아, 이 녀석들아. 응? 아이고, 젤리 잠이 서로서로 오나 보다. 응, 잠이 솔솔아.
음, 자식들. 선생님한테 감사하다고 인사해, 이 녀석들아.
루이랑 젤리랑 같이 있어, 아직도?
음, 껴안고 있어.
넓어서 좋지 뭐.
아이, 이뻐. 둥이, 루이, 아야, 젤리, 루이, 둥이. 너무 좋지, 이것들아. 이놈의 새끼들. 둥이야, 새 집이 맘에 들어? <laughs> 이건 무슨, 뭐 하는 거야, 루이.
예.
둥이, 둥이 옷 입어서 바보 됐어. <laughs> 마이클 잭슨이야. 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둥이, 둥이야. 왜 이러고 걸어? 둥이, 둥이 바보 됐어. 점프할 수 있을까? 저, 저렇게. 할 수 있으면서 그래.
아니, 옷 입고 잘 돌아다녔는데 오랜만에 입혀서 그러나? 좀 올라가려다 말고 내려오잖아. 이건 아니야 이러면서. 이건 아니야. 아이고 웃겨.
누를 때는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.
응. 지금
참나.
왜? 삐용이 왜 깼어? 삐용아. 야리야리해? 야리야리? 삐용이 야리야리.
응, 다.
응? 이거 젤리 자리인데 네가 뺏어서 쓰는 거야?
뭐 하체에 많이 걸려진 것 같다. 내가 봤을 때.
음, 이 새끼.
다 꺼지지.
응.
걔도 괜찮아.